군산 경찰 아저씨 잘 들어. 내가 내 신분으로 버스를 타고 가더라도 사람이 신고를 했는데 그 경찰이, 응? 바뀌어가면서 의심하면 그러면 살 수 없는 거지. 그리고 친구가 유부남이요. 유부녀고, 근데 오늘 이 친구하고 만나서 술 한잔을 먹으려고 하는데 또 나왔어. 그 사이적으로 쳐다보고 있어. 경찰이. 그 뒤져. 그만 아파. 이 침례는 잘 들어. 사람이 정직할 때 신고를 하게 되면 처리를 잘해주고 한 방에 끝내주는 것이야. 미적지근하게 놀면서 사태질 그만하게 하고 사회적으로 검소실이나 뭔가 잘 봐. 내가 꼭 죽어서 헤비메탈 검사 자리 가서 내 몸뚱아리를 사체 부검한다는 건 있을 수가 없어. 아시겠으면 오늘 밤에 동무 직원에 당신이 채취를 못한 못된 여성으로 보고, 그건 쉽게 말해줄게. 당신 마음에 들지 않는 여성으로 보고 남한테 넘기는 행실 그만해. 법적인 처리는 내가 하는 건 아니야. 응구가 쉽게 말해서 내 몸에서 나오는 건 아니야. 내가 한때는 실제로 그 집 따봉각 주, 두 연놈의 모닝필이지 입안에 쓰다듬고 갖고 다니면서 장사할 때 베푼 말이여. 사유가. 알아들어? 그것을 알아듣고 촌상이 지구대에 뭔 줄 알지? 경찰서가 그렇게 죄로 감추고 살면 져. 그래 내 귀가 짓물러서 실제로 이랬었어. 사람은 본인이 간첩이라고 말해서 정식으로 신고했다라고 해서 나를 뇌혈관 열어서 죽이는 건 아니야. 채취받지 마. 그리고 엊그저께 반문하지만 그 집에서 간첩을 잡았대서 나한테 인감을 재펠로 빼가는 건 아니야. 스키다시. 알다시피 이 모든 거 정직으로 돌려놓고 세계 복받듯 대한민국 시도 국적이 다르듯 다시 따지면 걸려줄게. 나를 만났던 그 한 집 지붕 밑에서 조사 좀 원하고 신고를 제대로 한 나한테 성격 파워 그만 시켜. 말씀드렸어. 아시겠어? 군산시청에서 분명 말씀드렸어.
여경 헷가닥하지 말고 그 집 생보 건들지 말라고 채점 줬어. 이게 뭔 짓인가 잘 보면 당신도 곧 사회의 의무지만 군산시청에서 근무하시는 분이 당신보다 못하는 하급발인 거 나한테 보여준 죄는 하늘 의심하지 마. 말씀드렸어. 아시겠어? 그리고 놓고 놀지 마. 분하지 마.